오케이, 가자. 이지 모드. <clears throat> 딜 분배 좀 해야겠다. 이거 아마 못 갈 거거든요, 이거. 한 번에 못 넘어갈 거예요. 일단 다 깎고 다음번에는 두 번에 넘어갈 수, 한 번 한 번에 넘어갈 수 있으려나? 나머지는 일, 일에. 일학 이칵 오앱에 에픽 돌돌인데 주스탯 이 점 일오. 네. 왜요? 주스탯 이 점 몇은 나올 텐데 그냥. 지금 추추 세트 입어가지고 약간 더 높아졌네. 이 점 일육 반올림하면 이 점 일칠이네. 어, 에픽 돌돌 맞아요. 아, 물론 그니까 이거는 유니크네. 나머지 다 에픽이에요.
안녕하세요. 그 비급이 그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 초록색 상자 이름이 그 일반 상자였나? 평범한 상자였나? 이름은 모르겠어요. 까먹음. 어... 글쎄, 극악, 극악은 아닌데, 극악은 아닌데, 아, 어떻게 보면 그가 결과적으로는 극악이지. 왜냐면은 그 일단 상, 상인이 일단 와야 되고, 또 그 상자가 떠야 되고, 또 상자에서 그게 랜덤으로 뽑는 거에서 떠야 되고 하니까 삼중가차잖아요. 아, 그럼요. 이펙트 안, 줄- 안 줄이죠. 네, 안녕하세요. 짱돌림 hi. 어디 이거 갈 수 있나? 이것도 위에 넘어가나? 얘가 너무 텔포를 많이 해. 인간적으로. 오케이, 넘어갔다. 윈브 기본 스펙 방무 빼고 좋은 것 같은데. 어, 깡 데미지가 낮다기보단 그냥 극딜이 약한 거예요. 얘 평딜은 되게 세요, 윈브가. 가엔슬 잡아보면 알아요.
가인슬 잡아보면은 이제 극딜 캐릭이랑 평딜 캐릭이 명확히 딱 구분이 되거든요. 그 초록색 피가 맞냐, 그 검은색 피가 맞냐, 그거 보면은. 그러니까 진한 초록색 피가 맞냐. 이건 두 번에 넘어가겠네. 오, 평딜용 시드링. 그러니까 좀 데미지가 엄청 확 올리는 건 아니되 좀 지속시간이 긴 그런 거겠죠? 평딜용 시드링이면. 네, 오늘은 보스 바로. 이게 사실 어제 해야 되는 캐릭터였는데 음, 어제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빨리 하는 김에 쭉 이어가지고 보스부터 하려고요. 주스탯이 일 점 팔칠인데 코강 완료하면은 스데미 try. 음, 그냥 하실 듯? try도 아니라 그냥 녹이실 것 같은데? 어빌리티 멸망전 할 때 유니크 두 줄 뽑고 맨 윗줄 뽑는 게 국룰인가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밑에 줄을 유니크로 뽑는 게 난이도가 더 높기 때문에 거기 먼저 뽑아두고, 마지막 줄은 어차피 무조건 레전더리급으로 뜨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난이도가 낮아요. 왕원 버프 들어갑니다. 아, 법집 뽑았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지윌 도는 캐릭. 일단 지금으로서는 이거 말고 버닝섭에서 데려온 윈브 있죠. 걔 하나밖에 없다. 얘는 오늘 한번 도전 삼아서 해보는 거예요. 매주 돌릴지는 모르겠어요. 어, 도도도시조조 무슨 뜻이냐고요? 말하자면 긴데. 아무튼 옛날에 옛날 저, 옛날로 치면은 아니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코잼 같은 아이템이 있었어요. 옛날에. 지금도 존재하는 아이템이긴 한데 지금은 막 그렇게 중요한 템은 아니고, 그 시간 조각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시간 조각. 지금이야 별로 쓸모없는 템이지만 옛날에는 그게 거의 코잼급으로 중요한 템이었거든요. 아이템 만들 때 그게 필요했어가지고. 아무튼 그거를 광부처럼 캐고 그랬어요. 시간의 신전 쪽에서 그게 드랍됐거든요. 그걸 줄여서 그냥 시조라고 말했어요. 시조. 시간의 신전 쪽에 또 이제 그 도도라는 애가 나오잖아요. 약간 보스 몬스터 같은 애인데, 어 그래가지고 그 도도라는 일반 몬스터가 아니라 그 보스 몬스터인데 걔한테도 시조 뜨냐. 그래서 누가 막 그걸 물어봤어요. 도도도 시조 주냐? 이랬는데 그거 말하니까 좀 약간 어감이 착착 감겨가지고 네, 그거예요. 이게 지금은 좀 뜬금없는데 그 당시에는 약간 어 뭐라 해야 돼, 약간 좀 punchline 같은 거였어요. 왜냐면 그때는 시조 하면은 딱 어? 코잼처럼 그런, 그러니까 이- 임팩트가 있었어. 지금은 시, 시조 그게 뭐야, 시조 뜨는, 뜨는데 뭐 할 건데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 지금이랑은 달라요, 느낌이. 그 당시 시조는 어, 코잼 막 그런 거 거의 대용 화폐급. 뭐야, 아 맞다 맞다, 맞는 거였지. 어, 나 지금 헷갈, 말하면서 하다가 헷갈렸어. 근데 이지 모드라서 살았다. 아니면 해도가, 아 해도도 안 빠졌네. 심지어 심지어 해도까지 안 빠졌어. 이지 모드긴 하다 진짜. 끝말잇기인 줄 알았다고요? 아니에요. 어 저거 이 시대가 지나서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만큼 오래된 캐릭이라는 거죠 이게. 이게 실제로 짬으로 따지면은 제 계정 내에 있는 캐릭터 중에서 제일 오래된 캐릭이에요. 왜냐면 제가 첫 번째 본캐로 했던 그 뭐냐, 아니 아니야, 두 번째로 오래됐다. 두 번째. 아니고 아니구나 아니구나. 이게 제일 짬 오래됐어요. 제 계정에 있는 모든 캐릭 중에서. 지금 제 본캐 윈브는 나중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처음부터 다시 키운 캐릭이고, 그 보마보다도 얘를 생성은 먼저 했어요. 제 첫 번째 본캐가 보마였는데 막상 생성은 얘를 더 빨리 했을 거예요 아마. 왜 이렇게 구석으로 가냐 짱나게. 채널명이 도도도시조조가 될 뻔했다. 보마랑 윈브 루윌 상성. 잠깐만요. 나쁘지 않죠? 일단 윈브는 되게 좋고 보마도 괜찮은 것 같은데?
윈브는 이제 루시드 상성이 안 좋다고 하면은 삼 패가 안 좋지. 하드 이상에서. 이 패가 안 좋은 거는 거의 모든 직업이 동등하고, 뭐 윈브만 특별히 루시드 이 패가 안 좋다 그런 건 아니라서. 어그로 끄는 거는 이제 쓸게요. 제가 일 패, 이 패에서는 어그로 끄는 거 잘 안 써요. 왜냐면은 어, 더 헷갈리게 돼요. 삼 패부터 써볼게요. 삼 패. 삼 패 때 에메랄드 쓰면은 거의 사기 유틸이에요. 개 좋아요. <clears throat> 보스돌이 캐릭 영상 올릴 때 스탯창? 총 방목그대. 근데 그런 걸 다 올리면은 너무 복잡해져요. 그 모든 수치를 다 쓸 수가 없어. 추리고 추려가지고 최소한의 정보만 적은 거예요, 지금. 영상 초반에는 그 올려주는데? 어떤, 어떤 영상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 올라간 데몬 어벤져 <clears throat> 영상에서도 초반에 올려주는데? 안녕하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모든 영상에 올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 편, 이 편, 삼 편이 있는데 일 편에서 이제 스펙을 다 공개하는 게 주고, 이제 이 편, 삼 편은 그냥 단순히 보스돌이 영상이다, 보스 잡는 영상이다, 그냥 딴 거 없이. 그러면은 그냥 안, 안 하죠. 그거는 이전 편을 참고하라고 하죠. 아마 그거 보신 듯? 아, 이게 딜이 안 되니까 거미줄이 쌓인다. 엔버 트리니티 바뀌고 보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제가 이번에 haste 주여가지고 보스 안 하고 사냥 위주로 했거든요, 메이플을. 거미줄을 계속 지워야겠다, 이거. 아니 이게 그니까 거미줄이 저렇게 안 지워질 때가 있어. 두 개 지워야 되는데 방금도 하나 지워지지 않았어요? 거미줄? 아씨 진짜. 아, 작은 거 지워졌어요? 내가 못 보는 거구나. 아니 방금도. 어.
그쵸. 이렇게 에메랄드라도 있으니까 좀 할만하지. 윌 솔플은 힘들어요. 윈드니까 이 정도 하는 거지. 오, 그래도 간지나게 풀데카로 깼다. 근데 매주 할만하진 않다. 이십오 분 걸리는 거면 이거 매주 할만한 건 아니에요. 그냥 일단 도전해봤는데 성공했고 이 캐릭으로는 안 돌리는 걸로.